먼저 하나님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의 기도의 응답인 줄을 믿고 더 힘을 내고 더욱 열심히 하나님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겠습니다. 더 많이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은 한 해의 반이 지나고 이제 한 해의 반이 시작하는 첫날입니다. 7월의 첫날이지만 정말 2024년 반해를 시작하는 시작일이기도 하지요. 이 7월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5장 9절 말씀입니다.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임이요. 아멘. 화평하는 자는 이런 복을 누립니다. 그렇다면 이 화평케 한다는 것이 무엇일까요? 우리는 예수님의 그 사역을 통하여 이 화평케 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묵상해 보아야 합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친히 화평을 이루어 가셨습니다. 예수님이 무엇을 행하셨습니까? 첫째는 죄로 말미암아 죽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를 그 십자가로 모든 죄를 대신 지어주심으로 하나님과 우리를 화평케 하셨습니다. 죄로 말미암아 넘을 수 없는 그 깊은 골짜기를 예수님은 그 십자가의 사랑으로 다리가 되어주셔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셨지요. 죄의 종이었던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로 죄 사함을 받아 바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지도록 하셨습니다. 이제 우리는 아빠, 아버지라 부르며 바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지요. 그분의 십자가 사랑은 우리의 모든 죄를 해결하고 우리를 하나님 자녀 되게 하였고 하나님과 화평케 하였음을 믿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우리를 하나님과 화평케 하셨습니다. 둘째는 그 십자가의 사랑을 보여주며 우리와 화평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셨습니까? 그 십자가의 사랑, 그 끝없는 사랑, 바로 그 사랑으로 우리를 품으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며 우리와 함께하여 주십니다.
예수님의 그 사랑은 십자가에서 분명히 드러나지요. 우리를 위하여 그분은 채찍을 맞으셨고요. 우리를 위하여 머리에는 가시 면류관을 쓰셨고요. 또 그 손과 발에는 이 녹슨 세 개의 못이 박히셨습니다. 우리를 향한 끝없는 사랑, 우리를 향한 포기 없는 사랑, 우리를 향하여 모든 것을 다 내어주는 그 사랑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와 화평을 이루어 가신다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하나님과 화평케 하셨고 또한 우리와 친히 화평을 이루셨던 분이심을 우리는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러므로 화평을 이루는 그 본을 보여주시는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 따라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화평을 이루는 것이지요. 오늘 본문은 이 본을 따르라 라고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라 라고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고 계시지요. 먼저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해야 합니다. 어떻게 모든 사람과 화평할 수 있습니까? 우리는 예수님의 그 본을 통하여 배우게 되어집니다. 사랑해야 합니다. 인류를 향한 그분의 사랑은 우리가 어떻게 이웃을 사랑해야 하는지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요한복음 13장 34절이지요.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아멘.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서로 사랑하라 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주님의 사랑을 깊이 알수록 사실 더 크고 더 깊은 사랑으로 내 이웃을 사랑할 수 있습니다. 세상의 방식으로는 진정한 사랑을 할 수 없습니다. 세상은 오직 자신의 이익만을 추구하며 강한 자가 더 많은 것을 차지하는 무한 경쟁 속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상의 어떠한 방식으로도 우리는 진정한 사랑을 누릴 수 없고 진정한 사랑을 할 수 없고 또한 진정한 화평을 누릴 수 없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죄와 허물이 있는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여 주시고 용서하시며 그 품에 품어주었듯 우리가 주님의 그 사랑으로 사랑하면 우리 안에 진정한 사랑이 넘쳐나고 우리 안에 진정한 화평을 이룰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의 사랑으로 내 이웃을, 내 형제자매를 사랑하셔야 합니다. 주님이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습니까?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의 부족함을 보듬고 주님은 끝까지 우리를 사랑하였듯 우리가 서로의 연약함을 보듬고 서로 기도해 주며 격려하고 사랑할 때, 바로 그 주님의 사랑으로 사랑하며 나아갈 때 우리 안에 진정한 화평을 이루어갈 줄을 믿습니다. 그 또한 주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보여주셨습니까? 허리에 수건을 두르시고 주와 선생 되신 예수님께서 직접 제자의 발을 씻겨 주셨지요. 그리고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바로 겸손히 서로 섬길 때 우리 안에 진정한 화평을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서로를 더 존중하고 또 하나님이 사랑하는 형제 자매임을 인정하고 또 그것을 믿고 서로를 섬길 때, 또 자신을 낮추고 겸손히 섬길 때 우리 안에 진정한 화평을 이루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7월 한 달 동안 예수님을 따르는 삶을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바로 예수님의 그 사랑으로 사랑하시고요. 예수님이 섬기셨듯 우리도 서로를 섬겨가면 우리 안에 진정한 화평을 이루게 되어지고 우리 안에 정말 서로 사랑하는 그 화평이 이루게 되어질 줄을 믿습니다. 또한 중요한 한 가지는 우리 또한 사람들이 하나님과 화평하도록 힘써야 하는 사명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사람들이 하나님과 화평을 이루게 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예수님을 믿어 죄사함을 받아 하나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죄 문제, 우리의 힘으로는 해결할 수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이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여 주셔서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있는 모든 담을 헐어 주셨지요. 그러므로 우리가 화평케 한다라는 그 의미 속에는요, 예수님을 전하여 죄로 인하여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의 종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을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죄 사함을 받아 하나님 자녀가 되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화평을 이루게 한다라는 것이지요.
우리가 화평을 이루어 간다라는 것은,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하는 것은 우리 사람과 사람 사이의 화평뿐 아니라 바로 그들이 예수님을 믿어 하나님과 화평케 되게 하는 그 사명을 감당한다라는 것입니다. 이를 위하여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단 하나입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그분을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과 화평케 된다라는 그 진리를, 이 복음을 우리는 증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로 하나님과 화평하게 하는 그 사명이 우리에게 있음을 믿습니다. 이것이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하게 하는 사람의 모습인 것입니다. 두 번째는 거룩해야 합니다. 거룩은 세상과 구별된 모습인 것이지요. 우리는 세상과 다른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런데 단순히 세상과 다른 삶을 살아가는 것이 거룩이 아니라 우리에게 주신 분명한 기준이 있지요. 바로 말씀입니다. 말씀을 따르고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 그것이 바로 거룩인 것이지요. 거룩, 그 삶을 통하여 우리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고 또 생명을 살리는 역사를 만들어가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거룩해져 가는 것은요, 단번에 온전해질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성령님의 이끄심을 따라 우리는 차츰차츰 변화되어져 가고 성화되어져 가는 것이지요. 우리는 주님을 믿고 주님이 주시는 그 화평을 누리며 또 이 화평을 이 세상 가운데 만들어가는 사람들로, 성도로 살아가셔야 합니다. 그리고 그 삶이 바로 거룩한 삶인 것이지요. 그 삶을 살아갈 때 우리는 주님을 뵙게 되어집니다. 오늘 본문에는 반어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지요. 우리가 화평을 이루고 거룩함을 따르면 주님을 뵙게 되어집니다. 여기서 뵙는다라는 의미는 두 눈으로 주님을 본다라는 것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주님과의 깊은 교제를 말하고 있는 것이지요. 우리가 화평을 이루는 삶을 살고 또 우리가 거룩함을 따르는 삶을 살아갈 때 그 현장 속에 주님이 함께 하십니다. 주님이 힘을 주실 것이고 능력 주실 것이고 지혜도 주실 것입니다. 참으로 오늘 본문을 살펴보면 선순환을 이루어가는 것 같습니다. 화평, 그것은 바로 주님이 우리에게 보내주신 본입니다.
우리가 그 본을 따라 또한 화평을 이루어가면 바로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되어질 것입니다. 사람들은 화평케 하는 우리의 삶을 통해 또 우리가 거룩하게 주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의 삶을 바라보며 이렇게 이야기할 것입니다. 저 사람은 하나님을 제대로 믿는 사람이야. 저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 같아. 우리가 이 고백을 듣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 드리는 것입니다. 7월 한 달 동안 진정한 화평을 이루는 한 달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또 예수 그리스도를 땅끝까지 증거하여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도록 증인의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또한 세상과 구별된 삶의 모습, 즉 말씀과 예수님을 따라 살아가는 거룩한 삶을 살아감으로 주님과 깊은 교제 가운데 주님이 주시는 그 힘과 능력으로 승리하여 하나님 영광 돌려드리는 7월 한 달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